귀여워! 곰돌이다! 이거 하나만 먹자. 응. 우와. 먹을 거야.
이거 한번 봐봐라.
헐뜯으면 안 돼, 진짜. 낮잠 자는 솜솜이. 솜솜이 언박싱 하자. 우리 여우도 언박싱 하러 왔어요. 언박싱, 언박싱. 요즘 곰돌이가 유행인가 봐. 어, 나도, 나도 모르게 곰돌이만 잔뜩 샀네. <laughs> 지금도 곰돌이 입고 있는데. 최근에 산 모자도 또 알고 봤더니 곰돌이야. <laughs> 어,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세트 세트로 하려고 이건 샀어요. 어머? 장난감 아니야. 야, 이거 솜솜이 모자야. 장난감인 줄 알았어. 어떡하지? 솜솜이 내년에 입을 수 있겠는데. 이렇게 하고 모자를 이렇게 이렇게 세트 세트. 요렇게 세트 세트. 솜솜 근데 지금 하고 있는 옷이랑 이, 이것도 너무 잘 어울리겠다. 자, 보자. 아, 귀여워! 곰돌이다! <laughs> 그리고 이거는 내복. 우리 찌바님들이 솜솜이가 코랄 피치랑 잘 어울린다는 댓글을 많이 주셔가지고 코랄 피치 내복을 또 주문했습니다. 아이고, 잘 어울리겠다. 너무 귀엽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편한 바지예요. 편한 바지. 고쟁이 바지. 곰돌이 덕후 돼버렸네. 곰돌이가 너무 귀여워서 담다 보니 곰돌이가 잔뜩 언박싱에 관심 없는 우리. 우와, 너무 귀엽다. 빨리 입히고 싶다. 솜솜이 마트 가자. 신발이 어색한가 봐. <laughs> 벗어버렸어. 와, 솜솜이 어린이 신발 샀다.
파김치랑
파김치, 짜왕.
짜왕?
<laughs>
짜왕.
먹을 수가 없어. <laughs> 떨어뜨렸어.
어서 가라 보세요.
가자. 간식으로 소떡소떡 어때? 오, 비싸다. 이거 사천 원이야. 두 개라서 그런가? 배고픈 건 아닌데 살짝 출출? 이거 하나만 먹자. 이거 비싸네.
코끼리 뿌!
코끼리 가지고 놀고 있어요.
어. 솜솜이 그거 먹고 있어.
어, 하, 여기도 해?
너무 양을 조금 줘서 아쉬운데 우리 집에서 소스가 있지롱.
음, 우리 집엔 소스가 있지롱. 오, 너무 많다. 응.
솜솜이 이걸 왜 이렇게 먹었어?
원래 그렇게 먹는 거야.
섭섭하네. 한 입에 다 먹어야지.
한 입 어떻게 다 먹어?
솜솜이 한 입에 다 먹어봐.
음, 아, 진짜 먹을라 그래 요즘. 요즘 우리 먹는 거 다 따라 먹을라 그래.
솜솜이도 나중에 소떡소떡 해줄게. 아기가 먹을 수 있는 소떡소떡 없나?
없어. 응.
우리 엄마
응. 김치 국물을 빼고 할 걸. 튈 것 같아 옷에. 김치 그냥 크게 먹어. 그냥 한 권에 넣는다. 파기름부터 안 내도 돼? 알았어. 재료 준비 완료 끝. 아, 아빠 맛있게 해주세요. 예. 맛있게 해주세요. 아빠가 볶는 동안 우리 여기서 이러고 놀자. 이응 이응. <laughs> 앉아서 머리 쓰는 거 본인이 하실래요?
깎아, 깎아.
<laughs> 깎아만 얻을 거야.
깎아만. 할머니, 할머니한테 와야 깎아줘. 자, 할머니한테 한번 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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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아.
어.
아니, 아니.
깎아.
<laughs> 귀여워. 탱이 고기 냄새 맡고 왔어요.
주세요.
어, 탱탱이 먹고 싶어.
어, 아이, 사과 사왔죠. 성순이 그래.
아, 솜솜이 후라이팬 사왔어?
어, 만 오천 원.
사과도 사왔네. 이거 솜솜이 주려고?
어.
곰이탱이하고 솜솜이 다 나눠 먹으면 되겠다.
그냥 배 먹으러 나나봐.
배 먹어.
아유, 그걸 어떻게 베어 먹어.
배, 배 먹으러.
지가 배 먹은 거 배.
부셔서 먹을 거야?
우와, 먹을 거야.
응. 응.
귀여워.
어디나 배.
솜이도 사과 먹을 거야?
나도 크지, 이게. 나도 크다고.
우리 여우 여기 있네.
야, 어? 배 먹어. 배 먹으니까.
어머, 너 베어 먹을 거야?
이거 한번 봐봐라.
어머, 진짜 베어 먹네.
이거 한번.
와, 사과 베어 먹을 거야.
저, 좋다, 좋다. 음.
빨리 주세요. 오, 할아버지 자르는 거.
자, 반.
오, 우와, 할아버지 힘 겁나 세.
이 사과 먹어도 되나? 자, 하나 먹어. 자.
안 먹어.
안 먹어.
아, 안 먹어.
이거 우노.
여우도 안 먹어.
<laughs> 묵돌이도 안 먹네.
응, 안 먹어, 안 먹어.
고기 냄새가 나는데 뭐 먹겠나? 일반 사과하고.
야, 신거 되게 해줘.
어, 좋아한다, 좋아한다.
나는 많이 안 튀. 맛있네.
입을 크게 벌려.
조금이라도 더 벗기라고 입을 최대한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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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유, 아유, 너무 크게 베어 먹는다. 어, 너무 크게 베어 먹는다. 달달해?
김치랑 파 왜 이렇게 양이 많아?
내가 많다고 했잖아.
음, 네 명이서 다 먹겠는데?
그래, 네 명이서 먹자.
아이, 한 개도 못 튀겠네.
부어 그냥?
응.
어이구, 이거.
야, 아무래도 기름 많을 텐데.
됐어.
음, 맛있다. 양이 딱 맞았네.
이거 한 네 명이서 먹지, 근데.
네 명이서 어떻게 먹어? 둘이서 먹어야지.
이거를?
아, 아, 얼마 안 돼. 볶음밥은 평소 먹는 걸 일 점 오 배 먹을 수 있어. 음, 맛있어.
야, 이거 봐. 아빠 주사 여기 여기 팍 하고 맞았어 여기.
핥으면 안 돼, 진짜.
<laughs> 아프면 어떡하냐, 여우야. 산책 나가야 되는데 우리. 일 차는 안 아픈가? 화이자?
일 차는 안 아프다고 들었는데. 낮잠 자는 솜솜이. 솜솜이는 이렇게 뒤집어서 자요. 아빠가, 솜이 아빠가 이렇게 자요. 이런 것도 유전인가 싶습니다. 어, 조용히 해야 돼.